그와 나, 가브리엘 보시의 영적 일기. 가브리엘 보시 지음, 최리 옮김, 바오로딸 출판. 가브리엘 보시. 프랑스 출신으로 1874년 랑트에서 사남매 가운데 막내로 태어났다. 교양 있고 감수성이 예민하며 사교적인 분위기에서 자랐으며 예수의 참 동료 학교에서 교육을 받았다. 수줍음 많고 내성적인 그녀는 1886년 12살에 첫 영성체를 했으며 그림, 음악, 조각, 성악, 자수 무용을 비롯해 당대에 유행하던 여러 스포츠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다. 여러 차례 청혼을 받았으나 자기 길이 아님을 알고 거절했으며 종교적 감수성에 충실했다. 1908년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고 4년 후 언니 클레망스도 선종했지만 그녀는 자기 안에 갇혀 지내지 않고 교리를 가르치며 선교회를 위해 전래용기 제작소에서 일했다. 간호사 자격증을 얻어 제1차 세계대전 동안 간호사로 활약했으며 교훈극을 써서 프랑스와 해외에서 주인공 역을 맡아 연기했다. 젊은 시절에 신비스런 주님의 목소리를 듣고 놀란 적이 있지만 내적 대화는 62세가 되어서야 본격적으로 시작되어 1950년 6월 9일 선종하기 2주 전까지 계속되었다. 1936년 모든 이에게 웃음을 지어라. 8월 22일 고전음악을 연주하는 동안 나는 그분께 음의 꽃다발과 음에서 흘러나오는 모든 향기를 드렸다. 그분은 매우 부드럽게 언제나처럼 말씀하셨다. 나의 어린 딸아. 12월 24일 몬트리올. 말할 수 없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네가 내적 고요에 깊이 들어가지 않을 때 너는 나를 박대하는 것이다.
어느 날 저녁, 어디서든 완전한 아름다움과 매혹을 발견할 때 너는 나를 발견하는 것이다. 12월 19일. 때로 너는 너에게 말하는 것이 나라는 것을 의심한다. 내 말은 모두 매우 단순하고 너 자신이 하는 말처럼 친숙하기 때문이다. 그만큼 우리는 하나라는 것을 아느냐. 12월 25일. 내 안에 숨어라. 너의 고통이 세상에 선이 되게 하여라. 그러면 너는 나의 신부가 되리라. 12월 28일. 네가 나를 사랑할 때 너는 정화된다. 모든 이를 위한 내 은총이 되어다오. 나는 너의 기도를 내 기도로 변화시킨다. 하지만 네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네가 심지도 않은 나무를 어찌 내가 꽃피게 할 수 있겠느냐. 1942년. 내 안에 머물러라. 1월 1일. 주님, 올해 제 결심은 무엇입니까? 삶 속에서 너 자신을 내 안에 침잠시켜라. 그러면 죽음 가운데서도 내 안에 감싸이리라. 2월 12일. 기도할 때는 나에게 눈을 고정시켜라. 내 영원한 생각 속으로 들어오너라. 그렇지 않으면 너의 생각 속에서 헤매게 되리라. 너희 모두 서로한테 버팀목이 됨을 명심하여라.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어떤 일을 잘하면 성당 전체의 덕이 된다. 나의 어린 딸아, 너와 사람들을 함께 부요하게 할 수 있다면 단 한 번의 기회도 놓치지 마라.
너의 본보기, 내 삶을 오래오래 들여다보아라. 어렸을 때 공책을 들여다보듯이 너의 삶의 마지막 페이지를 상을 타려는 생각보다 나를 기쁘게 하려는 열망으로 써나가라. 그러면 언제나 너를 지켜보는 나는 나를 기쁘게 하려는 너의 열망을 기쁘게 받아들이리라. 나의 말을 알아듣겠느냐? 너 자신을 위한 생각을 하지 마라. 너의 온 존재를 나에게 맡기고 나를 생각하여라. 모든 이에게 햇빛을, 너의 것이 아니라 나의 햇빛을 나누어 주어라. 주님, 저도 그렇게 하길 간절히 바라고 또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 하지만 실제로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나의 연민으로 넘치는 마음은 갈망하고 약속받기를 기뻐한다. 그것은 행동으로 나타나리라. 약속과 갈망은 행동의 싹이다. 결코 낙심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을 자주 떠올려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면서 어찌 너를 돕지 않을 수 있겠느냐. 창조주에게 피조물은 무한히 소중하다. 네가 이 사실을 안다면 내 말을 들을 수 있게 언제나 귀 기울여라. 그러면 듣게 되리라. 요한이 내 가슴에 기대었을 때 그는 내 가슴 속 비밀을 들었다. 요한이 그런 다정함을 내게 보여주지 않았다면 어떻게 들을 수 있었겠느냐. 나는 마치 수줍은 사람과 같다. 나는 네가 먼저 다가오길 기다린다. 3월 1일 영성체 후에. 네가 무엇을 하든 기도는 언제나 할 수 있다.
온몸이 상처와 멍으로 뒤덮였을 때도 나는 찬미했다. 고함치는 무리 가운데 갈바리아로 가는 언덕을 비틀거리며 오를 때나 무서운 십자가 위에서도 찬미를 바쳤다. 그런데 너는 사소한 과제를 하면서도 기도하기가 어렵다고 하는구나. 나와 일치하여라. 3월 24일. 기쁨을 주는 것도 선행이다. 누구한테도 야박하게 굴지 마라. 특히 불친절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며 나와 일치하여라. 제 안에서 기도하시는 분은 당신입니다. 제 안에서 일하시는 분은 당신입니다. 제 안에서 말씀하시는 분은 당신입니다. 모든 일을 더없이 다정한 마음으로 하여라. 나의 어린 딸아. 4월 5일 부활절. 나는 너를 위하여 죽은 이들 가운데서 일어났다. 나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네가 부활을 믿고 바라며 살 수 있게 하기 위해서였다. 삶의 모든 순간에 너 자신을 신뢰하지 말고 언제나 나를 신뢰하여라. 그리하여 마침내 너의 안에 내가 자리 잡고 살게 하여라. 너 자신한테서 물러나라. 완전히 새로운 인간, 깨어지고 부서져 비로소 부요해진 영혼이 되어라. 지금 내 영광스러운 상처를 보아라. 너는 거기서 피가 흐르는 것을 자주 그려보지만 고통 뒤에는 영광이 있다. 모든 천상의 무리와 함께 기뻐하여라. 4월 11일. 나는 스스로 흠이 없다고 믿는 독선적인 사람보다 여러 번 넘어져 내 발밑에서 스스로 낮추는 사람을 더 기뻐한다.
내 어린 딸아, 나에게 고통을 주었던 잘못에 대해 네가 얼마나 죄스럽게 여기는지 자주 말해다오. 너의 실패와 오점을 잘 살펴보고 그것들을 바쳐 내가 씻어버리게 하여라. 네가 얼마나 약하며 얼마나 자주 실패했는지 말하여라. 이렇게 말하여라. 크신 친구여, 저를 도우소서. 제가 얼마나 무력한지 당신은 잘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당신과 함께라면 저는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너의 길을 가거라. 날마다 나를 의지하면서 알겠느냐. 비록 진보한 것처럼 생각되지 않더라도 인내하여라. 마지막 순간까지 버틸 각오를 하여라. 나도 갈바리아 언덕을 오를 때 용기가 필요하였다.